자, 웬즈데이, 버튼 하나를 골라서 눌러야 해. 자, 어서 눌러봐. 아주 잘 선택했어. 지금부터 너에게 양동이 가득 벌레가 너에게 쏟아질 거야. 하하하, 이건 정말 끔찍해. 받아라. 음, 벌레와 흙? 이걸로 나를 놀라게 하려고 한 거야? 상자 안에 더 편안해졌어. 애니드, 너 왜 웃고 있는 거야? 내가 너에게 내 벌레들을 소개해줄게. 우, 저리 치워. 나 무서워. 어, 내가 버튼을 눌러버렸네? 하나 더 누른 거야? 제발 벌레는 안 돼. 좋은 소식이 있어. 벌레가 아니야. 시리얼이야. 받아봐. 우와, 시리얼 너무 좋아. 이걸 먹기 위해서는 어서 그릇에 시리얼을 받아야 해. 우와, 그릇에 시리얼이 가득 있어. 어서 먹어봐야겠어. 버튼을 두 개 눌렀어. 그래서 시리얼과 같이 우유도 먹을 수 있어. 뭐 우유? 우유는 시리얼과 잘 어울리지. 하지만 나도 다 젖었어. 이럴 수가. 음, 우유 정말 맛있네. 이건 제대로 된 아침 식사야. 아주 마음에 들어. 냠냠냠. 이제 다시 내 차례야. 버튼을 선택해야 해. 이 버튼을 누를까? 누구에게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전갈 아니면 또 벌레가 나오는 거야? 뭘 준비했지?
어?
뭐야, 안 돼. 이건 악몽이야. 이런 분홍색 누텔라잖아. 이것보다 더 안 좋은 것이 뭐가 있겠어? 너무 끔찍한 색깔이야. 이런 색은 애니드나 좋아하는 건데 내가 기억하고 있어.
Hmm.
우와, 이제 내가 버튼을 누를 차례야. 분홍색 누텔라도 나빠 보이진 않네. 나도 이런 걸 받고 싶어. 내 음식은 어디에 있지? 자, 어서. 얼마나 더 부탁을 해야 하는 거야. 애니드, 내가 다 들었어. 버튼을 누르고 떠들지 마. 뭘 받게 될지 내가 지금 보여줄게. 검정색 치약을 받아봐. 이건 숯과 민트가 많이 들어있어. 하하하. Oh my God. 우, 너무 역겨워. 좋았어. 이제 널 제대로 씻겨줘야 되겠다. 그렇지. 여기도 닦고 여기도 닦아야겠지? 이런 장난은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그만해. 내 머리카락이 다 망가졌어. 웬스데이, 네가 버튼을 누를 시간이야. 어서 골라봐. 가장 마음에 드는 버튼을 말이야. 아주 잘 골랐어. 검정색 깃털이 널 기다리고 있단다. 넌 검정색을 좋아하잖아. 우, 깃털이 나에게 달라붙어 있네. 이게 뭐람? 아하, 웬즈데이가 검정 닭처럼 보여. 정말 재미있네. 어, 내가 버튼을 누를 시간이 됐나 봐. 난 딸기 시럽을 많이 먹고 싶은데 그럴 수 있을까? 제발. 우와, 이건 오히려 더 좋은데? 딸기 시럽보다도. 무지개 색깔의 스키틀즈 사탕이야. 맛있는 거지. 사탕이 정말 많다. 아주 마음에 들어. 어서 다 먹어버려야지.
어. 애니드에게 스키틀즈가 나왔다고? 별도 나쁘지 않아. 너희들 벌써 버튼을 골랐어? 애니드? 네가 졌어. 버튼을 눌러. 아주 좋은 선택이야. 너를 위해서 Pop It을 가득 준비해뒀단다. 뭐야, 그건 너무 많잖아. 아, Pop It은 너무 좋지. 하지만 이렇게 많은 양을 머리로 떨어지는 건 별론데. 더 이상 떨어지지 않기를 바래야지. 애니드가 Pop It을 골랐다고? 너 괜찮아? 오, 살아있네. 정말 끔찍한 소식이야. 좋아. 이제 내가 버튼을 고를 차례야. 이걸 누르고 싶은데. 아니야, 이거야. 이번에는 뭐가 나올까? 뭐야, 이건. 내가 좋아하는 눈알 젤리와 초록색 슬라임이야? 정말 끝내주네. 나 눈알 젤리 너무 좋아해. 그리고 배가 너무 고파. 드디어 먹을 수 있게 됐네. 두 개를 집어들고 먹어볼까? 음, 아주 맛있군. 으, 더러워. 누가 먼저 누를 건지 선택해야 해. 웬즈데이를 골란 애니드, 뭐하니? 안녕? 네가 버튼을 누를 차례가 되었어. 자, 어서 용기를 내. 너를 잡아먹지 않아. 아주 잘 골랐어. 이건 무지개 색깔의 마시멜로우야. 아주 맛있어 보인다. 직접 먹어봐. 뭐? 마시멜로? 우와, 마시멜로 정말 예쁘고 부드럽다. 대단해. 이 버튼 너무 마음에 드는데? 웬스데이, 넌 벌써 버튼을 골랐어? 어서, 아주 좋아. 매운 타바스코 소스 두 병이 널 기다리고 있을 거야. 분명 마음에 들 거라고. 화끈할걸? 부어준다. 오, 타바스코야. 이건 내가 좋아하는 소스지. 이 매운맛을 지옥의 악마를 생각나게 해. 아주 잘 골랐어. 이건 확실히 형벌이야. 우와, 이제 나에게 초능력이 생겼네. 소스가 정말 매워. 내 손에서 불이 나고 있어. 우와, 내 마시멜로를 구울 아주 좋은 기회야. 웬즈데이, 좀만 도와줘. 만세, 고마워. 우와, 정말 맛있다. 웬즈데이가 타고 있어. 어서 불을 꺼야겠어. 웬즈데이, 지금 널 구해줄게. 으, 좋았어. 아무도 타지 않았어. 다음에 어떻게 부모들을 볼 거야. 얘들아, 나가고 싶다면 어서 버튼을 누르는 게 좋을 거야. 웬즈데이, 어서 골라. 좋았어요. 그래, 아주 좋아. 내가 가장 좋아하는 버튼을 네가 골랐어. 여기서 우리가 케이크를 만들어야 해. 내 책에 요리법이 자세히 나와 있지. 먼저 밀가루를 뿌려주고. 좋았어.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이제 우유를 조금 부어줘야 해. 반죽을 부드럽게 맛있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말이야. 이제 계란을 몇 개 깨서 넣어주면 하면 다 준비가 돼. 이제 계란과 우유와 밀가루가 모두 다 부어졌으니 잘 섞어볼까? 이제 계란도 깨주고.
밀가루와 우유가 다 부어졌으니 믹서기로 잘 섞어야겠어. 예, 믹서에 무슨 짓을 한 거야? 난 사람이라고 반죽이 아니라 당신은 믹서로 나를 섞어주려고 한 거야? 이런, 네 말이 맞아. 생각이 별로 좋지 않았어. 이제 꾸며야겠다. 그러기 위해서 휘핑크림이 조금 필요해. 음, 정말 맛있어 보이지? 웬즈데이, 너도 먹어봐. 이건 정말 끝내주게 맛있다고. 음, 마음에 들지? 이제 컬러 토핑 가루야. 가장 끔찍한 악몽을 꾸고 있어. 이 컬러 토핑 가루가 날 긴장하게 만들어. 오, 이건 분명히 손에서 놓치지 않을 건데. 와, 너한테 케이크 냄새가 난다. 좋았어. 애니드에게 가봐야겠어. 어서 버튼을 눌러봐. 그렇지. 아주 잘 골랐어. 너에게 겨자 소스가 나왔어. 조심히 눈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 음, 끔찍해. 겨자 소스라니. 이건 정말 싫어. 이건 맛이 없다고. 걱정하지 마. 이제 거의 끝났어. 우와, 찾았네. 내가 열쇠를 찾았어. 드디어 여기에서 나갈 수 있나? 만세! 맞아. 그래, 웬즈데이. 내가 널 풀어줄게. 고마워, 애니드. <laughs> 여기서 나가는 걸 꿈꿔왔어. 축하해. 모든 형벌을 통과했어. 집에 가도 좋아. 또 만나. 안녕. 잘 가. 웬즈데이, 빨리 가자. 그래, 어서 가렴.
음, 누가 노크를 하는데? 잠시만요. 안녕, 안녕. 여기 돈이에요. 택배 받으세요. 어, 상자가 너무 무겁네. 그게 뭐야, 친구야? 자, 어디 한번 볼까? 아하, 꿈의 침대를 꾸미기 위한 거야. 이럴 수가, 거대한 나무 조각이야. 바닥에 깔자. 무슨 생각인 거지? 이런, 그녀는 상자 속으로 뛰어들었어. 엄청나, 내 울타리. 우와, 엄청 큰걸? 자, 이제 거의 끝나가. 당연히 도구도. 어, 너무 아파. 상자를 제거하고 방해가 되니까. 지금 그녀는 무얼 할 거지? 자, 제작자 말이 일을 해볼까? 이렇게, 이렇게. 나쁘지 않은걸? 매우 예쁠 거야. 난 타고난 건축업자야. 이건 이 층 침대야. 항상 꿈꿔왔던. 우와, 정말 대단한걸? 내 침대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 아하, 좋은 생각이 났어. 이제 내가 더 잘할 거야. 자, 이제 택배를 기다리자. 자, 여기 금액이에요. 감사합니다.
여기 다 됐어요. 우와, 너무 예뻐. 그치? 침대 세팅이 끝났어요. 그리고 조금 빛을 추가해줄게요. 방을 더 아늑하게 만들어줄 귀여운 사진들이에요.
Oh, yes?
자, 더 멋있어졌어요. 정말이네. 굉장해. 침닥가 친구. 이제 누구의 침대가 더 아름답지? 음, 음, 아파. 뭐 하고 있지? 뭘 보고 있는 거야? 음, 뭔가 생각해낸 게 있어. 아하. 난 소품을 가져갈 거야. 예를 들어, 이 커튼은 아주 좋은 것 같아. 음? 그리고 이 식탁보도 유용할 것 같아. 돈은 많이 없지만 항상 환상이 있어. 아마 굉장한 것 같은데 제니퍼의 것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에이, 마리, 너 왜 도구를 던지는 거니? 이럴 수가. 그런 멋진 커튼은 어디서 난 거야? 이제 식탁보도 등장할 거야. 너무 멋지고 너무 편안해. 여기서 쉬는 게 너무 좋아. 안녕, 친구야. 좀 어때? 나 너무 심심한데. 생각이 났어. 이제 이걸 주문할 거야. 마리가 부러워하겠지? 이미 왔나 봐. 좋은 아침이에요. 여기 물품입니다. 여기로 와주세요, 여기로. 자, 다 됐어요. 요금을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내 방에서 파티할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어. 안녕, 친구들아. 내 집을 감상해봐. 우와, 너무 멋져, 제니퍼. 최고이고 아늑해 보여. 비밀 파티가 있으니 아무도 건드리면 안 돼. 이제 즐길 시간이야. 어, 나 굉장한 아이디어가 떠오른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식탁보. 이제 요리를 해보는 거야.
이건 내 좋은 친구들이야. 뭐, 내 룸메이트가 또 무슨 생각이지? 음악을 더 크게 틀어야겠어. 아, 이게 뭐야? 아마 마리가 당황했겠지? 뭐 괜찮아. 진지한 행동을 할 시간이야. 보안관님, 네, 제 방이 너무 시끄러워요. 어머, 벌써 오셨잖아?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시죠? 저를 따라오세요. 제가 전부 보여드릴게요. 여기요. 너무 시끄러워요.
Okay.
저희가 해결해 줄게요.
Hmm.
무슨 일이세요? 민원 접수가 들어와서요. 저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오, 그럼 약간의 위반에 대해서는 눈 감아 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이게 뭐야? 그렇다면 다른 생각이 있지. 난 멋진 빛나는 미러볼이 있어. 이제 파티룸을 만들어 볼 거야. 그리고 씨디 디스크를 붙이는 거야. 너무 재밌겠다. 제니퍼는 분명히 후회하고 있겠지? 좋았어. 이 씨디 디스크를 가지고 이렇게 멋진 디스코볼이 완성되다니. 이제 굉장한 파티는 여기서 시작되는 거야. 남은 디스크들은 벽을 장식해볼까? 좋아, 내 방이 빛나고 있어. 이제 음악을 켤 차례야. 좀 더 크게 틀어볼까? 친구들아.
음.
무슨 일이야? 우와, 마리에게 가보자. 안녕, 우리도 구경하러 왔어. 너 멋진 것 같아. 음, 좀 더 뭔가 필요한 것 같은데. 나에겐 전구가 있는 멋진 상자가 있지.
Hmm.
너무 화려해. 이제 코드가 필요하겠어. 자, 여기 굉장히 예뻐졌네. 자, 이제 장식만 하면 돼. 그녀는 또 무슨 생각일까? 너무 아늑해. 이런 집을 꿈꿔왔어. 자, 모두 여기로 와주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Okay.
모든 것이 빛나야 해요. 그녀보다 화려해야 한다고요.
네네, 이해하셨죠? 해볼게요.
Oh, thank you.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멋있다. 어? 무슨 일이지? 어, 안 돼. 불이야. 이런, 여기 소화기가 있어. 이제 모두 내가 구해줄게. 겁먹지 마, 제니퍼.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자, 됐어. 내가 해냈어. 이런, 집이 망가져버렸네. 미안, 제니퍼. 하지만 넌 내 집에서 살도록 해줄게. 좋아, 거기로 가자. 멋지지 않니? 음, 엄청 귀여워. 여기 봉제 인형 친구들도 많나봐.
너 멋진데? 안녕. 뚜껑 아래에 뭐가 있을지 궁금한데 작은 마시멜로가 가득 있어. 멋지다. 먹어보고 싶은데 너무 맛있어 보여. 초콜릿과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거야. 양도 많아. 음, 무슨 냄새지? 브리트니, 너에게 뭔가 있어. 뚜껑에 이상한 냄새가 나. 정말? 어, 뭐야. 곰팡이 핀 냄새나는 치즈. 이렇게 기분 나쁜 냄새는 처음이야. 어, 생각났어. 마시멜로로 코를 막아버릴 거야. 이제 조금 더 낫네. 오, 끔찍해. 치즈 냄새가 너무 심해. 너무 역겨워. 이거 안 먹을 거야. 아니, 브리트니 너 먹어야 해. 끔찍하다. 뭔가 방법을 생각해야겠어. 맞아. 보호 안경과 고무장갑을 끼고 코에는 반드시 집게를 해야 해. 이제 먹어볼까? 치즈를 초콜릿 분수에 담그고 초콜릿을 좀 더 많이 바를 거야. 이제는 먹어도 될 것 같아. 맛을 봐볼게. 으, 너무 역겨워. 정말 맛이 없어. 초콜릿만 망치고 있어. 형편없는 맛이야. 오, 보기에도 맛없어 보여. 이걸 끝까지 다 먹어야 한다고? 이게 뭐야. 있는 힘을 다 모아서 끝까지 먹어야 해. 후, 정말 맛없어. 됐어. 마지막 조각까지 다 먹었어. 이렇게 역겨운 것은 더 이상 먹지 않을 거야. 오, 잘했어. 브라보. 네 차례야. 그래, 어서 먹어볼게. 마시멜로를 하나 집어서 초콜릿에 담그고. 오, 안 돼. 마시멜로가 떨어졌어. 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초콜릿을 컵에 담가서 그 위에 마시멜로를 올려주는 거야. 그럼 마시멜로가 올라간 핫초코를 먹을 수가 있어. 천재적이지? 정말 맛있어 보인다. 음, 마음에 들어. 정말 맛있어. 줄리, 초콜릿 콧수염이 생겼어. 아, 정말 재밌네. 내가 먼저 시작해도 될까? 고마워. 난 뭐가 있나? 어, 난 새우야. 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브리트니, 네 뚜껑 안에 뭐가 있어? 열어볼게. 아, 안 돼. 이거 신맛 나는 레몬. 역시 별로야. 걱정 마, 브리트니. 나도 맛이 없는 거야. 내가 먼저 시작할게. 초콜릿에 담궈서. 이건 영상을 찍어둬야 돼. 찍고 있어. 먹어도 돼? 정말이야. 좋아. 지금 먹어보자. 초콜릿에 담궈서.
씹어 먹어볼게. 오, 역시 생각대로야. 정말 역겨워. 새우를 초콜릿과 같이 먹는 건 정말 안 좋은 생각인 것 같아. 하나 더 먹어볼게. 우, 내 입 밖으로 새우 머리가 나와 있어. 이걸 안 먹을래. 새우 머리는 맛이 없다고. 줄리, 너 정말 웃긴다. <laughs> 네가 직접 봐. 네가 새우를 뱉는 모습이 정말 웃겨. 웃음을 참을 수가 없어. <laughs> 오, 정말 웃기지? 나를 놀리는 거야? 핸드폰 이리 줘. 넌 레몬이나 먹으라고. 메롱. 줄리는 웃을 줄을 몰라. 레몬을 초콜릿과 같이 먹어봐야지. 이게 맛있으면 좋겠네. 레몬을 초콜릿에 담그고, 오, 이건 너무 신맛이 날 것 같아. 오, 정말 역겨운데. 먹어볼게. 오, 정말 시다. 신맛 때문에 내 얼굴이 온통 다 이그러졌어. 오, 하나 더 먹어보자. 그리고 한 입 더. 어, 레몬 정말 맛없어. 달콤한 초콜릿과 같이 먹어도 레몬은 역시 신맛이 사라지지 않아. 정말 셨어. 자, 누가 먼저 뚜껑을 열지 결정하자. 네가 먼저야. 아니, 내가 먼저. 우와, 난 꼬치에 꽂혀있는 눈알 젤리야. 이거 정말 맛있어 보인다. 먹어보고 싶어. 넌 뭔데? 자, 알아보자. 이건 생선이네. 정말 끔찍해. 냄새가 너무나. 브리트니, 네가 먼저 시작해. 오케이, 난 아주 맛있는 거야. 눈알 젤리 꼬치를 초콜릿에 담궈서. 와, 정말 예쁘다. 이제 먹어봐야지. 음, 정말 맛있다. 아주 좋아. 아주 마음에 들어. 너무 맛있어, 줄리. 이제 네 차례야. 시작해. 정말 그런데 먹고 싶지 않은데 이건 그냥 날 생선이야. 너무 냄새가 나. 참을 수가 없다. 그래, 냄새가 너무 난다. 오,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방독면을 쓰는 거야. 이걸 쓰면 어떤 냄새도 나지 않지. 줄리, 어서 먹어.
Cool.
어서 빨리 먹으라고. 생각을 좀 해보자. 오, 생각났어. 낚싯대를 이용해서 생선을 초콜릿에 담그는 거야. 그럼 이걸 손으로 집을 필요가 없어. 냄새가 너무 심해서 손으로 집을 수도 없다고. 자, 이제 초콜릿에 담그자. 이제 이걸 먹어야 하나? 눈 깍 감고 먹어봐야지. 후, 이거 정말 역겨워. 아직도 생선이 접시에 가득 있어. 이걸 어떻게 해야지? 자, 어서 먹어, 줄리. 좋아, 더 먹어볼게. 생선을 한꺼번에 낚싯대에 모두 걸어야겠어. 이건 너무 냄새가 나. 이걸 보는 것도 역겨워. 이렇게 많은 냄새나는 생선을 어떻게 다 먹는다? 한 입 베어 먹어볼까? 후, 이건 정말 맛없어. 이걸 어떻게 끝까지 먹어야 해?
힘내. 넌 할 수 있어. 화이팅! 브리트니부터 시작할 거야. 좋아, 뚜껑을 열어보자. 와, 이건 도너츠야. 난 도너츠 너무 좋아해. 정말 기쁜데? 내 뚜껑 안에 뭐가 있는지 봐볼까? 오, 브로콜리야. 또 맛없는 거네. 브리트니, 네가 먼저 시작해. 오케이, 먹어볼게. 이 도너츠들 정말 맛있을 거야. 초콜릿과 같이 먹으면 그 맛이 더 끝내줄 거라고. 정말 예쁘다. 와우, 맛도 정말 끝내주네. 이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맛있어. 너무 마음에 들어. 냠냠냠. 난 도너츠가 하나 더 있지. 음, 보기만 해도 입안에 침이 가득 고여. 냠냠. 오, 뭘 보고 있어? 날 지켜보는 거야? 네 브로콜리를 먹어야지. 좋아, 먹어보자. 혹시나 브로콜리와 초콜릿이 끝내주게 맛있는 조합이 될지도 몰라. 이렇게 먹어보진 않았으니까 그래도 믿기지 않아. 초콜릿을 담그고 초콜릿을 더 많이. 오, 먹어볼게. 보기에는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아. 역시야, 정말 끔찍한 맛이야. 오, 줄리, 이건 정말 맛없어 보여. 토할 것 같아. 이제 마지막 조각이야. 오, 정말 끔찍해. 역시 맛없었어. 하지만 난 다 해냈다고. 오, 안 돼. 내 배가, 오, 뭔가 안 좋아. 오, 모든 게 괜찮았으면 좋겠네. 셋이 같이 열자. 하나, 둘, 셋. 이것 봐. 난 오레오야. 그리고 너무 예쁘게 생겼어. 브리트니, 넌 뭐야? 난 빨간 고추야. 안 돼. 이건 너무 매워. 내 입안에 온통 불이 날 거야. 줄리, 네가 먼저 시작해. 난 기꺼이 시작할 거야. 오레오를 먹어보자. 맛있으면 좋겠다. 오레오를 초콜릿에 담궈서. 음, 너무 맛있어 보여서 입안에 침이 가득 고여. 맛도 끝내줘. 초콜릿을 담궈서 이걸 다 먹을 거라고. 오, 정말 맛있다. 오, 생각났어, 줄리. 나에게도 나눠줘. 줄리, 인색하지 말고. 안 돼. 이건 모두 내 거야. 제발 한 입만 줘. 안 된다고. 오레오는 내 거야. 제발 한 입만 줘. 난 다 먹었어. 어서 저리 가. 잘 가, 친구야. 줄리, 정말 인색하구나. 좋아, 이제 내 차례야. 내 커다란 빨간 고추가 있어. 이건 정말 매울 건데. 분명히 매울 건데 먹어봐야지. 어떻게 하겠어. 빨간 고추를 초콜릿에 담그고. 오, 정말 무섭다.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고추에 묻은 초콜릿을 핥아 먹어야겠어. 이렇게 하면 내가 이걸 먹은 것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브리트니, 넌 이걸 씹어 먹어야 해. 알고 있잖아. 안 돼. 이건 너무 매울 거라고. 내 입에서 불이 날 거야. 좋아, 먹어보자. 힘을 모아서 이걸 먹어야 해. 자, 넌 할 수 있어.
어우, 정말 역겨워. 빨간 고추 너무 맛없어. 오, 안 돼. 나 조금씩 뜨거워지고 있어. 브리트니, 너 지금 타질 거야. 보호안경을 써야겠어. 와, 내 입에서 불이 나고 있어. 이럴 수가. 나 좀 도와줘. 초콜릿을 마셔야겠다. 그래, 이제 좀 괜찮아졌어. 초콜릿이 내 안에 불을 꺼뜨렸어. 그리고 초콜릿도 아주 맛있었어. 엄마야, 줄리, 너 괜찮아? 그래, 괜찮아. 안경을 쓴 네 모습이 정말 웃긴다. 줄리, 난 여기 있어. 내가 먼저 시작해도 될까? 줄리, 오, 좋아. 뚜껑을 열 거야. 우와, 후바후바 껌이 두 개나 있어. 정말 멋진데? 줄리, 넌 뭐야? 정신 차리고 빨리 봐. 난 풍선껌? 아, 이건 뭐야? 냄새나는 양파잖아. 끔찍해, 브리트니. 네가 먼저 시작해. 기꺼이 그렇게 할게. 상자 안에 껌을 꺼내서. 우와, 멋지다. 껌을 바로 초콜릿 분수에 놓아두고 껌을 당겨서 푸는 거야. 우와, 껌이 초콜릿으로 온통 뒤덮였어. 정말 멋진데? 어서 빨리 먹어봐야겠어. 맛있다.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이제 커다란 풍선을 불 수 있을 거야. 우와, 초콜릿 풍선이야. 줄리, 이것 봐. 멋지네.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브리트니 풍선을 터뜨려야겠어. 그럼 껌을 뒤집어 쓰게 될 거야. 하하, 재밌겠네. 와우! 안 돼. 내 얼굴에 온통 다 껌이야. 줄리, 이게 모두 너 때문이야. 왜 이런 장난을 하는 거야? 네 양파나 먹어. 어서. 좋아, 먹어볼게. 보기에 정말 끔찍하다. 그리고 냄새도 나고 초콜릿에 담궈서. 초콜릿에 바르니 모양은 좀 낫네. 그래도 양파 냄새는 여전해. 아니야. 역시 맛없어. 으, 정말 끔찍해. 이걸 어떻게 먹지? 으, 끔찍해. 이건 정말 맛없어 보인다. 이걸 어떻게 다 먹었어? 내가 이걸 먹을 수 있을 거라 상상도 되지 않아. 우, 양파가 너에게 인사를 하고 싶어해. 미안해. 그만해. 냄새가 너무나. 네 입에도 껌을 넣어줄게. 껌이 내 입을 개운하게 만들어줄 거야. 우와, 맛있어. 고마워, 브리트니. 풍선을 불어볼까? 하하하, 재미있네. 이제는 내가 먼저 시작해도 될까? 좋았어. 열어볼게. 오, 이건 계란이야. 이것도 날계란. 정말 역겨워. 줄리, 그만 웃고 네 뚜껑을 열어봐. 좋아, 열어볼게. 와우, 이건 마카롱이야. 마카롱. 너무 좋아. 자, 어서 이걸 먹어보자. 마카롱 하나를 초콜릿에 담궈서. 우와, 정말 맛있어 보인다. 이건 끝내주게 맛있어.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오, 달콤해. 야, 나도 먹어봤으면 좋겠다. 안 돼, 이건 내 거야. 오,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마카롱 위에 그림을 그려야겠어. 얼마나 멋지게 그려지는지 너희들 보기만 하라고. 됐어. 마카롱 하나가 윙크를 하고 있어. 먹어봐야지. 역시 맛있네. 마카롱 하나는 멋진 안경을 쓰고 있어. 이것도 먹어야지. 끝내주네. 하나는 멋진 입맞춤을 보내고 있지. 끝내주게 맛있어. 다 먹었어. 이제 브리트니 차례야. 좋아, 다 먹어보자. 그런데 이걸 어떻게 먹지? 어, 생각났어. 계란을 모두 칵테일통에 집어넣고 초콜릿 계란 칵테일을 만들 거야. 맛있게 만들어줄 수 있어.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지만 한번 시도해볼 필요가 있겠어. 계란을 모두 칵테일통에 집어넣고 여기에 초콜릿을 담는 거지. 이제 모두 섞어야 해. 됐어. 이제 컵에 담기만 하면 돼. 마지막 한 방울까지 잘 부어서 빨대를 꽂고 자, 마셔볼게. 오, 맛없어. 하지만 줄리가 모르게 해야 해. 줄리 먹어봐. 정말 맛있다고. 그래, 난 좋아. 칵테일을 먹어볼게. 뭐야? 오, 역겨워. 맛없어. 나를 속인 거야, 브리트니? 나 정말 화났어. 하하하, 속았어.